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출신, 용인갑 출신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이상식 의원입니다. 오늘은 국민특검 제육 차 브리핑으로 영등포 경찰서 마약 사건 수사에 대한 외압을 어, 파헤쳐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훈기 의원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대략 말씀해 주셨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 세관이나 검찰이 아니고 일선 경찰서 형사팀이 이 우리나라 사상 최대의 마약 국제 조직을 이제 일망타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로폰 백십 킬로그램, 어, 시가로 치면 오천억 원어치, 그리고 사백만의 국민이 일 회 투여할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맨 처음 윤희근 청장, 당시 청장한테 보고됐을 때 경찰청장이 매우 잘했다고 극찬을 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 다음. 근데 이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이 단초는 세관 직원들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렇게 많은 양의 분량이 사람 몸에 부착해가지고 열두 차례나 세관을 통과했다. 이게 세관 내부의 조력이 없이 가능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경찰은 당연히 수사에 착수했던 것이고 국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보도자료를 작성했습니다. 그 보도자료를 서울청에 보고했는데 문제가 된 부분이 뭐냐 하면은 세관 연루 혐의에 대해서 계속 수사하는 한편이라는 요 한 줄의 보도자료 내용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당장에 여러 방면에서 외압이 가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김찬수 당시 전 영등포 경찰서장 백해룡에게 전화로 당장 이 사건 브리핑 중지해라. 용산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명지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김찬수 전 영등포 경찰서장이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대통령실로 영, 영전을 하고 최근에 어, 경찰 수뇌부 인사에서 경무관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서울경찰청에서 당장 보도자료 수정 지시가 내려집니다. 브리핑을 연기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영등포 경찰서 형사팀에서 서울경찰청 마약수사대로 이관할 것을 지시 내지 이첩 검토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을 왜 서울경찰청 직할부대로 가져오려고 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서울경찰청 직할부대로 가져오면 서울경찰청장이 컨트롤하기 쉽고 보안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조용하게 무마하려고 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여기 조병로 경무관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조병로 경무관은 최해병 사건에 그 멋진 해병 단톡방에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조병로 경무관은 어, 백해룡 경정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 보도자료에서 세관 연루 부분, 다른 부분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은데 굳이 이 세관 연루 부분을 빼달라고 본인은 그냥 이야기를 논의한 사건 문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지만 제 현직 경험상 자기보다 두 계급 높은 상사가 어, 자기한테 전화했을 때 그것은 분명히 외압으로 느껴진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백해룡 경정이 이제 항의를 하고 하니까 결국 백해룡 경정은 영등포 경찰서 형사과장에서 어, 지구대장으로 좌천이 됩니다. 예. 이제 세관이 이, 이제 잘못을 범한 주체인데요. 이 세관이 어떻게 잘못했느냐면은 백십 킬로그램의 마약이 열두 차례나 국경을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무방비 상태에 있었는데 여기에서 몇 가지 명시적으로 명백하게 법을 위반한 불법 사항이 드러납니다. 첫째는 이 사건에 총 열두 명의 그 밀매자들이 있는데 이 열두 명이 총 다 특정이 됐습니다. 어, 이, 여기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열두 명이 특정이 돼가지고 세관 내부의 어, 수사 시스템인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알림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런데 열두 명 중에서 한 명, 두 명에서 총 세 명이 이월 이십이일, 이십사일, 그러니까 알림이 등재된 후에 이틀, 사흘 후에 김해공항을 통과했는데 세관 직원들이 체포를 안 하고 검문도 안 하고 그 사후에 아무런 수사활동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세관, 나중에 제가 이제 문체, 그 질문을 했습니다. 세관의 고위 간부한테, 국장한테, 왜, 당신들 왜 이때 알림에서 경보가 울려가지고 연락이 갔는데 당신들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국장이 대답하기를 이 사람들이 일, 이, 삼 등급의 혐의자들이 있는데 삼 등급이었고 그래서 주범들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수사를 해가지고 주범들을 잡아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결국 주범을 누가 잡았습니까? 세관이 아닌 경찰이 잡았거든요. 제가 보기에 이러한 사실들, 그 다음에 또 삼월 칠일 날에는 이 열두 명을 아피스에 등록을 했는데 칠월 오일 날 이 두 명이 입국을 했는데 입국 과정에서 몸수색을 했다고 하지만은 그것 전부고 나중에 경찰은 항상 감시를 하고 해야 되거든요. 수사를 하고 동태, 동향을 감시해야 되는데 그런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저희들이 몇 번이나 그 기록을 제출하라고 했는데 제출을 못했습니다. 결국 이 범인들도 나중에 영등포 경찰서 형사팀에 의해서 다 잡히게 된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보도자료에 세관 연루 사실이 포함된다고 알려지니까 새벽 바람부터 인천세관의 국장하고 감사과장이 백해룡 경정을 만나러 옵니다. 그 아침 식사를 경찰서 인근 식당에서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니 보도자료에 문구 하나 빼려고 이렇게 세관의 국장이 이렇게 경찰서 과장을 찾아온 일 봤습니까? 그다음 두 번째, 관세청장이 그 즈음에 이 세관 사건 수사의 중요 고비마다 세 번에 걸쳐가지고 석연찮은 이유로 핸드폰을 교체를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한 대답을 내놓지 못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어, 서울경찰청 국감 때 그 연루되는 세관 직원들을 불러가지고 질의를 했습니다. 어떤 직원은 유심칩을 세 개나 가지고 있었다. 예. 또 어떤 직원은 자기 인척, 처제인데 외국 출장 갔다가 들어오는 자기 처제를 에스코트하기 위해서 비번 날에 보세구역 안에 들어가가지고 처제를 데리고 오는 일이 있었다. 여러분들 이런 사실을 보면은 세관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마약 밀매자들하고 공모할 수 있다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경찰이 수사하려고 했던 것이고, 그런데 그것을 용산이 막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또 이 사건에 또 하나의 또, 어, 중요한, 음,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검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의외로 이 사건을 맨 처음 검거를 했고 또 열두 명의 밀매자 신원을 특정한 것은 인천지검이었습니다. 인천지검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검사장이 심우정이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웬일인지 하루 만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에 중요한 범인 한 명을 검거했으면 계속 수사를 하면은 자기들이 굉장한 공을 세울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걸 스스로 포기를 하고 이걸 서울중앙지검으로 이관을 시킵니다. 그리고, 어, 세관에 지시를 해가지고 이 열두 명 관련자들을 다 이제 비행기, 항공편 스케줄 이런 걸 다 검색을 해가지고 열두 명의 신원을 특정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수사가 답보 상태였다. 지지부진했다. 한 명의 범인도 추가로 검거하지 못하고 그 이후의 범인들은 전부 다 경찰에서 검거를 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검에서는 영등포 경찰서에서 어, 영장을 신청하거나 혹은 현장 검증을 위해서 이 검거된 피의자들을 호송할 때 매우 적극적으로 처음에는 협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보도자료가 배포되고 나중에 엠비씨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취재를 해가 알았습니다. 어, 세관 직원들이 연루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보도가 나오자마자 이 검찰의 태도가 돌변합니다. 당장 수사지휘부서가 바뀝니다. 형사 육 부에서 형사 삼 부로 바뀝니다. 그리고 경찰이 신청하는 압수수색 영장, 계좌추적 영장을 세 번이나 줄 기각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수상하지 않습니까? 예. 자, 그 다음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이제 뭐 심우정인데요. 어, 심우정은 이 사건 최초의 당시에, 어, 인천지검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맨 처음에는 인천지검이, 어, 중요한 마약 밀매자 한 명을 최초의 세관하고 합동작전으로 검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피의자를 특정하는데도 인천세관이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날 이월 육일 날 이 사건을 통째로 서울중앙지검으로, 영등포경찰서를 관할하고 있는 서울남부지검도 아니고 서울중앙지검으로 갑자기 이첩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걸로 끝입니다. 수사 끝. 여러분, 이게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런 사건은 검찰에서도 하기 힘든 사건입니다. 굉장한 규모가 있는 사건인데 이 사건을 해결하면은 검찰의 평도 올라가고 직원들이 특진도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좋은 기회인데 왜 이것을 스스로 발로 차버렸겠느냐. 이 점에서 이제 의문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심우정 총장은 이제 나중에 총장이 되고 나서 김건희를 불기소 처분하고 윤석열 피고인을 검찰에서 구속 취소했을 때 즉시 항고를 포기하는 등 현 시국 혼란의 주범 중 한 명으로 지목을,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마약 사건을 접고 넘기면은 혹시 뭐 검찰총장으로 보내주겠다는 언지를 받은 것이 아닌지, 예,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입니다. 자, 여러분, 선라이즈 사건이라고 있습니다. 선라이즈 사건은 어, 이번 마약 외압 사건의, 어, 수사 외압 사건의 일종의 전사입니다. Pre-story, prequel입니다. 이 사건의 구조는 세관의 부패를 검찰이 덮었다. 어, 지금 우리 영등포경찰서 마약 사건도 세관이 잘못한 것을 결과적으로는 검찰이 덮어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선라이즈 사건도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선라이즈 사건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라이즈 사건은 이천십 년 퇴직 세관 직원들이 중심이 되어 설립한 회사입니다. 선라이즈 에프엔티라는 회사로 평택항 보세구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주 업종은 뭐냐 하면은 중국으로부터 제삼국으로부터 농수, 농, 농산물, 마늘, 깨, 뭐 같은 농산물을 수입해가지고 가공을 해야 됩니다. 가공을 해서 파는 수입 농수산물 가공업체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가공을 하지 않고 원재료를 경동시장 같은 데다가 대규모로 팝니다. 그러면 엄청난 차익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한 육 년 동안 수천억 원대에 달하는 이 불법 수익을 올린 회사다. 그래서 이 회사하고 경쟁업체였던 이성열이라는 분이 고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고소를 하면은 뭘 해야 됩니까? 고소인을 상대로 당신이 왜 고소를 했느냐 하는 고소인 보충 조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없었습니다. 근데 또 거꾸로 검찰에서는 송삼현, 박찬호라는 윤석열 검찰 사단, 이 두 분들이 다, 둘 다 이제 나중에 제주지검장까지 지냈는데요. 제주지검장으로 가서 과거에 경쟁업체다 보니까 이 이성열이라는 분도 고소를 당한 사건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 고소 사건을 삼 년, 사 년 묵혔던 사건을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이분을 결국에는 이성열이라는 분을 거꾸로 구속시켜 버립니다. 이게 전부 다 팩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 과정에 또 이 과정에 윤석열 처고모부 장진호라는 분의 개입 정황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선라이저 회사의 회장이었던 강영임이라는 분이 주변 지인들한테 최인순이 자기가 송파에 살 때 사십 년 지기였다라고 이야기하고 다니는 그런 목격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의 오빠 김진우가 선라이저 창고를 방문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라이저의 평택 하치장이 있습니다. 하치장. 여기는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하치장이 도이치모터스의 임대가 되었다. 우리가 임대 계약서는 확인하지 못했지만은 세관 공무원들이 어, 이런 진술을 한 녹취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이 보기에는 이 선라이즈 사건에서 세관의 잘못과 비리를 검찰이, 특히 그것도 누가? 윤석열 검찰 사단의 일원인 송삼현, 박찬호가 눈 감아주고 오히려 고소한 사람들 거꾸로 구속시켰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장진호, 최은순, 김진우 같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인척들이 등장하게 된다. 그래서 이번에도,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의심하기를 이번에도 잘못한 것은 세관 직원들이고 그 잘못을 덮은 것은 누굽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짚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조병노에 대해서 경찰이 중앙징계위원회에 징계를 요청합니다. 제가 알기로 감봉을 양정으로 요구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등장한 인물이 누구냐? 이종호입니다. 이종호가 누굽니까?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고 도이치모터스의 주가 공범이라고 알려진 인물이죠. 이 사람이, 이종호가 멋진 해변 단톡방에서 뭐뭐뭐 별 두 개 다는 거 이렇게 이야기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때 별 두 개를 달 사람이 누구냐? 저희들은 조병노 경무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랬기 때문에 여러분, 중앙징계위원회는 굉장히 독립성이 강한 조직입니다. 어지간해서 원부처에서 요구한 징계 양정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려, 무려 삼 단계나 다운시켜가지고 감봉에서 견책에서 계고, 계고도 아니고 마지막 불문조치. 불문조치라는 게 뭡니까? 아무 일도 없었다. 이런 일은 최근 오 년에 조병노 경무관이 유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단골, 어, 게이트에 단골로 등장했던 이종호와 조병노 경무관의 저 중앙징계위 인사에 개입한 것이 아닌가, 징계에 개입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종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실은, 진실의 나침반은 용산을 가리킨다. 여러분, 세상에 윤석열, 윤석열 정권이 대대적으로 선포한 마약과의 전쟁에 제동을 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기에? 그 서서 벌은 윤석열 정권의 마약과의 전쟁을 누가 스탑시킬 수 있습니까? 경찰과 검찰, 세관, 중앙징계위원회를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는 기관, 어떤 특정한 목적을 향해서 통제하고 지시하고 할 수 있는 조직이 어디겠습니까? 저는 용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라이즈 수사는 놀랍게도 윤석열 검찰 사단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어, 김건희 여사의 인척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김건희 게이트의 단골 손님인 이종호가 등장한다. 그래서 저희 국민특검은 김건희와 윤석열 검찰 사단이 이 영등포 경찰서 마약 수사 사건의 외압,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작용했다는 예, 합리적인 의심을 가집니다. 이제는 특검을 통해서 저희들의 이런 이 배후를 조사하는 데는 여러 가지 한계에 봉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향후에 특검으로 진실이 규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